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블레이드&소울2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안 해봐요. 자, 이 게임을 지금 안 하고 있는데 패치 내용이 뭔가 이상하게 떠갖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 뭔가 이상해요. 자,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9월 8일 업데이트 사전 안내입니다. 얘네들이 이렇게 말을 들어줄 줄 몰랐어요. 자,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전투 상태에서 일부 장비, 아이템을 교체할 수 있게 개선을 해준대요. 블레이드&소울2를 조금이라도 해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전투 상태에서 아이템이 교체가 안 됩니다. 근데 이거를 개선을 해준다는 거예요. 정말 이게 답답했었는데 이걸 개선을 해준답니다. 얘네들이 이런 사소한 거를 지금 개선을 해준다는 거예요. 진짜 어이가 없는데, 자, 쭉 읽어보면 전투 상태에서 방어구, 장신구 아이템은 교체할 수가 있대요. 단 무기는 안 된대요. 왜냐면 무기를 바꿔버리면 스킬이라든가 그런 게 다 바뀌어버려서 그런 건 안 해주는 것 같고, 우선 방어구나 장신구는 교체할 수 있게끔 바꿔준답니다. 밑에 글 같은 경우는 잡소리라 볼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이거 중요한 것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개선해준다는 거. 자, 두 번째, 네임드 보스 몬스터에 체력 표기를 해준대요. 이야, 드디어 해주는 거야? 리니지m, 리니지2M, 트릭스터M 이걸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줬다가 블레이드&소울2에서 보스 몬스터 체력 표시를 해준대요. 이거 대박 아닙니까? 지금까지 NC소프트는 데미지와 체력 표기를 안 해줬는데 일반 몬스터 말고 보스한테는 체력 표시를 해준대요. 야, 어마어마합니다. 자, 세 번째, 광역 무공의 기본 판정이 변경된대요. 일반 플레이어의 경우 광역 무공의 피해를 입지 않는다. 쉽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게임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스킬을 쓰면 옆에 있는 캐릭터들이 맞아갖고 제가 보라를 타요. 반대로 다른 사람이 몹에다 광역을 날려도 제가 옆에 있으면 그 스킬을 맞습니다. 근데 그거를 패치해준다는 겁니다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블레이드&소울2만 있는 게 아니라 리니지 2M에도 있거든요. 광역을 날리면 옆에 있던 사람들 다 맞아버려요. 근데 그거를 일반 플레이어는 안 맞게끔 해준대요. 근데 이거 잘못하면 스킬이 아예 바보 되는 거 아닌가? 리니지2M 같은 경우 스킬이 광역 스킬이 많다 보니까 정말 비싼 돈 주고 사신 분들이 많죠. 뭐 PK 뜰 때라든가 뭐 전쟁을 할 때 그 광역 스킬로 사람들을 막 죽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 이거는 블레이드&소울2에서 이제 안 된다는 거. 자, 세 번째, 거점 이동 시 쉽게 마을이죠. 마을 내에 충돌을 제외한대요. 이건 뭔 얘기냐면 충돌 시스템 때문에 마을에서 물약 살 때라든가 귀환했을 때 나갈 수가 없었는데 그거를 개선하고 마을에서는 충돌 시스템을 없앤다는 얘기입니다. 야, 이거 대박 아닙니까? 야, 이런 것도 패치해주네. 이건 리니지M, 리니지2M, 트릭스터M 이 세 개도 안 돼준 거를 블레이드&소울2에서 해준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1차 무공 개선이 진행된대요. 쉽게 뭔 얘기냐면 그냥 밸런스 패치 해준다는 겁니다. 근데 이거를 지금 벌써 게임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밸런스 패치를 해줍니다. 야, 대박 아닙니까? 자, 블레이드&소울2에서 이렇게 편의를 봐주고 있어요, NC소프트가. 근데 이걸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NC소프트가 개과천선했다고 느껴지진 않아요. 왜 그러냐면 NC소프트가 개과천선했으면 리니지m, 리니지2M, 그냥 트릭스터M 이런 게임에서도 이런 걸 해줘야 되는데 블레이드&소울2에만 이렇게 해주는 거 보면 약간 주가 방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찌됐건 간에 이렇게 유저가 정말 불편한 요소, 사소한 것들을 이렇게 NC소프트가 지금 패치를 해주는 것 같은데 이걸 보고 낚이면 안 됩니다. NC소프트는 똑같아요.
다른 게임에서도 이렇게 진행을 해주면 좋을 텐데 진행을 안 해줄 것 같아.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리니지m, NC소프트에서 가장 주력을 밀고 있는 게임인데 여기서 과연 개선이 들어갈까? 자, 보시다시피 정기점검 사전 안내라고 해서 9월 6일날 나왔어요. 야, 역시 깔끔합니다. 아무것도 안 알려줘요. 앞전 블레드앤솔2와 대비가 되죠. 자, 우선 안 알려준다는 거, 업데이트가 어떻게 되는지. 자, 두 번째 리니지2M인데요. 리니지2M 같은 경우는 아예 공지가 없습니다. 공지를 올릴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. 어마어마합니다. 그냥 운영정책이 이거 올라왔네요. 위반 계정들한테 게임 이용 제한한대요. 알겠다잉. 자, 마지막으로 트릭스터 M인데요. 트릭스터 M도 리니지2M이랑 마찬가지로 아직 공지가 안 올라왔어요. 블레드앤솔2에서는 공지도 올라오고 어떻게 계산한다고 상세하게 적어놨는데 다른 게임들은 아직 공지도 안 올라왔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어떤 점검이 있을 거다 그런 말들이 자체가 없습니다. 야, 블레드앤솔2 어마어마합니다. 업데이트를 야 알려주고 미쳤어. 유저한테 편의 기능을 제공하는 것 같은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 보고 NC가 변했다는 생각은 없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지금 블레드앤솔2에만 한정이 돼 있어서 이렇게 해주는 거지, 이게 신작 게임이 아니었으면 똑같이 리니지M이나 리니지2M, 트릭스터M 이런 꼴 납니다. 자, 어쨌든 블레드앤솔2에서 이렇게 개선을 해주는 것 같은데요. 정말 블레드앤솔2를 정말 재밌게 하고 계신 유저분들이라면 정말 좋은 편의 기능 같으니까 게임을 재밌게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NC소프트의 주가인데요. 오늘도 여지없이 하한가를 달리고 있어요. 지금 61만 4천원인데 오늘 좀만 더 힘내면 60만원 깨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 자, 지금 보면 시가총액이 얼마 날아가는지 계산 좀 해봅시다. 이거 100만원 간 걸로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리니지w 쇼케이스 나왔을 당시가 이게 아마 87만원까지 올랐을 거예요. 87만원 계산을 할게요. 자, 87만원 곱하기 상장된 주식수가 219540222, 원래는 19조였는데 감 볼게요. 얼마 날아가는지. 19조. 지금은 61만 5천원 곱하기 219540222 13조 5천억이에요. 자, 13조 5천억에서 마이너스, 야, 5.5조가 날아갔어요. <laughs> 5조 5천억이 날아갔는데 좀만 더 깨지면 6조 바라보니까 주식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블레드앤솔2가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. 정말 유저한테 편의 기능을 제공하면서 게임을 오라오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앞전에 환불 신청을 하고 나서 게임을 키우진 않았고요. 레벨은 53 그대로고, 그 다음에 우편 같은 경우는 아직 안 받고 있습니다. 이 새로 들어온 게 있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받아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것도 안 받고 있어요. 이게 보시다시피 첫 결제 이벤트라서 이거 받아버린 순간 돈 환불 안 해줄 것 같으니까 이거 지금 4개 안 받고 있고요. 근데 이거는 받아도 될 것 같긴 한데 혹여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찌됐건 간에 블레드앤솔2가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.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